자, 먼저 윈도우 사진 갤러리를 이용해서 사진 회전시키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특정 사진을 회전시킬 때는 일단은 선택을 하고요. 여기서 왼쪽으로 90도 회전 도구를 누르거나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도구를 선택을 해서 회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회전 도구를 누르게 되면 화면에서만 회전되는 것이 아니고 원본 사진이 다음과 같이 회전이 됩니다. 자, 그리고 X 단추를 도구를 누르게 되면 원본 사진이 실제 삭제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도구를 선택하면 모든 사진들이 다음과 같이 선택이 됩니다. 해제를 하려면 빈 곳을 누르면 되겠고요. 물론 키보드에서 Ctrl A를 눌러서 모든 사진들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선택한 사진을 복사하고 싶다. 그러니까 복제를 하고 싶다면 선택을 하고 복사 도구를 선택해서 나중에 붙여넣기를 선택하면 동일한 사진이 하나 더 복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렇지만 사진에 대해서 다양한 편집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사진을 더블 클릭해서 편집 화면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더블 클릭하고요. 다음과 같이 사진 편집 화면으로 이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전의 이 사진 갤러리 화면으로 돌아가고 싶다면 맨 오른쪽에 있는 파일 닫기 도구를 선택해서 다시 되돌아올 수도 있고요. 다시 더블 클릭하고요. 자, 왼쪽 위에 보시면 이전 다음 단추가 있죠. 이전 사진 그리고 다음 사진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도 회전 단추가 있죠. 회전 도구와 삭제 도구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특정 사진에 대해서 편집 작업이 완료되면 이전이나 다음 도구를 선택해서 다른 사진을 연속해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사본 만들기 도구가 있죠. 자, 이것은 복사본을 만드는 이유는 원본 사진을 보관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복사본을 만들지 않고 회전, 그리고 사진 보정 또는 자르기 이와 같은 작업을 하고 창을 닫으면 원본 사진이 편집한 사진으로 덮어 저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본 사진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이고요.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복사본 만들기를 선택을 합니다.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원본 사진 뒤에 숫자가 붙게 되고요. 자, 이름을 물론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장을 클릭합니다. 물론 위치는 원본 사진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원본 폴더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복제된 그러한 사진이 보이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진 보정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윈도우 사진 갤러리 프로그램에서는 사진을 자동으로 보정해서 사진의 품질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편집 화면에서 자동 보정 도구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알맞은 사진으로 보정되는 것을, 그러니까 최적의 상태로 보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사진에 대해서 기본 지식이 없어도 노출이나 색이나 수평 등을 자동으로 알맞게 맞춰 줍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할 수도 있지만 오른쪽 아래를 보면 확대하고 축소할 수 있는 그러한 도구가 보입니다. 여기서 좀 더 확대해서 작업을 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왼쪽에 또 이전 사진, 다음 사진이 보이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다음 사진을 볼 때 이전 사진이 편집 중이었다면 다음과 같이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확인 누르면 다음 사진이 보이게 되고요. 자, 그리고 편집을 하지 않은 상태라면 바로 이전 사진, 다음 사진이 보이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이 도구를 눌러도 동일한 상황이 되겠고요. 그리고 회전시키는 단추도 아래에도 있죠. 그리고 삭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도구를 클릭하면 사진들이, 그러니까 현재 폴더에 있는 사진들이 슬라이드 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실제 크기로 사진을 보여주게 되고요. 그러니까 사진을 더블 클릭했을 때 창의 크기에 맞게 알맞게 축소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원본 사진의 크기로 보고 싶다면 이 도구를 클릭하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맨 위를 보면 원본 사진으로 되돌리기 도구가 있습니다. 만약에 다음과 같이 현재 보정을 했죠. 원본 사진으로 되돌리고 싶다 그러면 이 도구를 클릭해서 원본 사진으로 다시 되돌릴 수가 있고요. 저장을 하지 않은 상태라면 언제든지 원본 사진으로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갤러리 화면으로, 그러니까 편집 작업을 마치고 갤러리 화면으로 돌아가고 싶다면 파일 닫기 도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갤러리 창으로 다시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